누룩의 놀라운 효능 열 가지.
누룩은 고대부터 아시아 지역에서 전통적으로 사용되어 온 발효제로 발효 음식이나 술 제조에 필수적인 역할을 해왔습니다. 이는 누룩이 다양한 유익한 효모, 미생물 및 효소를 함유하고 있기 때문인데, 이러한 성분들이 누룩의 여러 건강상 이점을 가능하게 합니다.
일. 소화 개선. 누룩에 포함된 효소는 복잡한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간단한 형태로 분해하여 우리 몸이 이를 더 쉽게 소화하고 흡수할 수 있게 돕습니다. 이 과정은 소화 과정을 개선하고 소화불량이나 가스 생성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. 또한 누룩의 이용은 장내 환경을 개선하여 전반적인 소화 건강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.
이. 면역체계 강화. 누룩 내의 유익한 미생물은 장내 유익한 박테리아의 비율을 증가시켜 장 건강을 개선하며, 이는 면역체계 강화에 직접적으로 기여합니다. 건강한 장내 환경은 면역체계가 외부의 유해한 미생물로부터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.
삼. 장 건강 증진. 프로바이오틱스와 유사한 효과를 가진 누룩은 장내 유익한 박테리아의 성장을 촉진하고 유해 박테리아의 성장을 억제합니다. 이는 장내 미생물 균형을 개선하여 소화기 건강을 증진시키고 대장암과 같은 질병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
사. 피부 건강. 누룩에 포함된 효모와 효소는 피부의 염증을 줄이고 상처 치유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항산화 성분이 피부 노화를 늦추고 피부 재생을 지원하여 건강하고 탄력 있는 피부 유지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.
오. 항산화 효과. 누룩은 세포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항산화 물질은 자유 라디칼로 인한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켜 노화 과정을 늦추고 다양한 만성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
육. 체중 관리. 누룩에 함유된 효소는 체내 지방 분해를 촉진하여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는 체중 관리와 비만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건강한 체중 유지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.
칠. 스트레스 감소. 누룩이 스트레스 감소에 기여할 수 있는 구체적인 메커니즘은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누룩이 포함하고 있는 특정 성분이 신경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스트레스 감소와 안정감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
팔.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. 누룩의 섭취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특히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
구. 혈당 조절. 누룩에 포함된 효소는 혈당 수치의 급격한 상승을 방지하고 당뇨병 환자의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는 당뇨병 관리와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
십. 알코올 해독. 누룩은 알코올 분해를 촉진하여 숙취 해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는 누룩이 알코올 대사 과정에 관여하는 효소의 활성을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.